케이윌 씨, 규현이가 발라드 후계자 구도를 이렇게 생각을 했네요.
네.
아니 내가
신승훈, 성시경, 규현.
아 진짜
이었다가 요번에 일 위를 못하는 바람에
예.
많이 실종됐네,
예.
자, 요거에 대해서 어떻게
중간중간에.
아니 제가
생각해요?
그죠?
신승훈, 성시경, 규현. 맞습니다.
어, 아주.
아 근데 케이윌이 음악이 알앤비도 있지만 보통 우리들이 하는 가요 발라드 있잖아요.
음.
그런 것도 정말 잘하기 때문에.
어, 조용필 씨가 후계자로 신승훈 씨를 지목을 했어요.
음.
아 그랬을 때고요?
예, 예.
예.
신승훈 씨는 또 누구를?
요거 릴레이, 요거 릴레이를 한번 연예계에 한번 다
이렇게 지목.
예, 예.
해서 <laughs> 끝까지 가보는 걸로.
저는 솔직히 말하면 일단은 시경이가 정말 노래도 좋고
시경이.
아하.
잘한다라는 생각이
아하.
약간 적통이다 이렇게.
드는 친구인데. 예.
형 후계자는 저기 아니에요?
저 이런 얘기를
김경민 씨.
<laughs> 아 그러면 네 후계자는 누구야?
어, 그렇게 자처를 많이 하던데요. 내 후계자?
아,
세호 아니에요, 세호?
예? 아니야, 아니야,
장동민 아닐까?
세호.
아니야, 아니야. 저는 이제 저기 박나래로 이제 제가. 이현우 씨 얘기로 좀 돌아와서 이제 아내하고 이제 열세 살 차이. 아, 와이프 친구분들 중에서 좀 괜찮은 분들을 좀.
제가
양띠 또래.
아.
그래서 사실 오늘 이렇게 주의 깊게 듣고 있는 거예요. 그 이따가 얘기 좀 해보자.
그래. 그래.
아, 뭐 좋은 일이 있을 수도 있어.
진짜.
근데 소개만 시켜주면 소개를 받을 생각이 있어요?
제 남동생이 소개를 시켜가지고 몰래 한번 소개팅을 한 적이 있었어요.
어.
아.
어.
가수라고만 얘기만 들었지 전지 몰랐던 거죠.
아, 진짜.
근데 이제 안녕하세요 신승훈입니다. 그랬더니 이분이 첫 멘트가 콘서트 언제 하세요?
아, 그게 완곡한 거절이네, 이미.
그래서
어, 이미,
아니야.
아니지,
이미, 이미
다,
아니지.
완곡한 거절이야.
대부분 대부분 그렇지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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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아니지.
아이, 이미 완곡한
뭐.
아니 제
아니, 아니, 아니야.
거절이야.
팬이었다는 얘기를 하는
아, 거,
어.
거잖아요.
거절이 아니고 팬이지. 네.
그러면서 점점 대화가 남녀 간의 대화가 아니라 제가 사인을 해드리고
거봐. 아, 이거 봐.
아하.
잘 가 이러면서 갔어요.
하긴 근데
그리고 다음 제 콘,
그러니까, 예.
아,
콘서트 때 꼭 올게요 해서 그 다음에 제 콘서트 할 때 꽃다발 이렇게 해가지고 같이 오셔.
그럼. 그럼, 그럼, 그럼.
봤어요.
하긴 근데 형수도 이현우 씨 팬 아니었죠.
예, 근데 음,
아, 저를 굉장히 싫어했었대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저래야지
어,
네, 근데
뭐가 돼.
저도 제 아내도 전혀 저한테 관심 없었던 케이윌 팬들이 결혼하는 거 싫어해서 그럼 나 결혼하지 마요? 하니까 신승훈처럼 되는 건 아닌 것 같다. 라고 그 얘기를 한 적이 있어요. 그러니까 이제 형이 약간 아이콘이 된 거구나. 결혼 안 한 사람의.
아, 그렇죠. 그러니까 그 팬미팅에서 한번 얘기를 한 적이 있어요. 연애에 대해서 뭐 이렇게 얘기를 주고받고 하던 상황이 있었는데 막 하다가 하지 않았으면 좋겠다.
음,
팬분들이 이렇게 얘기를 하셔서 신승훈 선배처럼 결혼 안 했으면 좋겠어요.
어,
했더니 팬들이 그건 아닌 것 같다.
음, 음.
아, 팬들이.
또 그건 아닌 것 같아요.
그건, 그건 아닌 것 같다.
그건 아닌 거야. 저는 요즘에 최근에 통화한 분 중에 유열 형이 있었어요.
음.
어,
아, 열이요. 예.
열이 형이 결혼하고 진짜 바뀌었어.
어, 열이요.
종신아,
아.
어.
너무 소중해. 애기, 애기 낳았잖아.
성대모사 잘하네.
아, 아, 아.
종신아, 종신아. 형 되게 부드럽게 얘기하시거든요. 애기는 너무 신비한 거야. 아, 그러니까 하다고 아이의.
그 형 완전 실크 됐어, 실크.
예, 예.
아니, 그래서 우리 저기, 아, 케이윌이 여태까지 한 번도 열애설이 안 났죠.
뭐 따로 예, 난 적 없네요.
대중들이 이렇게 관심을 가져 하나?
아니, 그걸 왜 그렇게 얘기를 하세요?
아니, 나도
어.
아니,
어, 아니
많은 가수 중에서,
보통들 물어보면
어.
많은 가수 중에서 유독 노래를 좋아하는 가수예요.
제가 그렇게 대답을 하긴 해요. 아, 누가 그래요?
아, 유독 무결점이고,
아, 유독
예?
예.
무결점이고.
아, 근데 K
실제로 많이 사귀어 왔잖아요,
아, 나 참.
많이
그동안.
연애, 아우, 너 연애 할 만큼 했죠.
사귀었지.
어.
예. 아, 내가 왜 이런 얘기를 해야 돼, <laughs> 진짜.
그렇죠. 연예인 사귄 적 있어요, 없어요?
연예인 사귄 적 없어요.
아, 없어요.
아, 그러니까 안 나는구나.
그럼.
케일, 아, 케일 멋있는데.
일반인이니까 안 나잖아.
아, 그 많이 보고 배우고 있어요.
아니, 아니, 아니. 아니. 효린 씨와 얼마 전에 야구장 간 게 화면에도 잡혀, 잡히셨는데 그게 끝입니다, 열애설은.
아, 네. 뭐가, 그게 무슨 열애설이에요?
예.
이건 열애설이 아니지.
그게 왜 열애설이에요?
딱 둘만 갔어요?
아니, 뭐 이런.
아니, 아니요. 그때 잠실구장 바로 옆에 실내체육관에서 공연이 있었어요.
아하.
근데 리허설을 하고 그 사이에 짬이 나서 그걸 보러
어.
야구 보고.
가야겠다 가는데 마침 그날 효린이가 시구를
중계.
아하, 아하.
하는 날이었어서 효린이 있는데 가갖고 좀 더 거기가 자리가 좋아가지고 같이.
그렇게 말을 맞췄어요?
아니, 뭐 말을 왜 맞춰요? 근데 전혀?
근데 효린, 근데 어, 안 어울려.
둘은, 둘은 약간 스타일 아니야.
안 어울리고
아닌가?
네, 전혀 전혀 뭐.
아닌가?
아니
효린도 쉽지 않아.
효린
어떻게 아니 어떻게 나도
아, 쉽지
케이윌은 어, 안, 좀
요만큼도 안
않아.
안 어울려.
흔들릴 수가 있어.
안 어울려.
안 어울리고.
어, 근데 약간 케이윌은 약간 그런 이미지네요. 아닐 거야. 이런 이미지네.
안 어울려.
그럴 리가.
어, 저건 백 퍼센트 우정이야.
어.
막 이런.
안 어울려, 안 어울려.
자, 신승훈 씨 하루 일과를 듣고 제작진이 엄청 짠했다 그래요.
네.
그러니까 아침부터 한번 쭉 한번 얘기해 보세요.
하루 일과.
그냥 일어나서 혼자 사니까 말을 안 하고 있잖아요.
음.
한 두세 시간 동안도 말이 없어요. 가만히 있다가 누가 전화 오잖아요. 그때 여보세요 할 때 제 목소리 듣고 놀래요.
여보세요? 어?
한마디도 안 했기 때문에
막 이래.
아하.
내가 생각했던 것보다 너무 낮은 음으로 여, 여보세요 이렇게 될 때가 있어요.
아하. 아하.
집에 오디오가 전혀 없는 상태니까.
요즘에는 그래도 그렇죠, 그렇죠.
네.
그다음부터는 일어날 때 조금 그런 것을 해요. 좀 이상한 사람처럼 보일 수 있겠지만 일어나자마자 아 일어났다 뭐 이렇게 해요.
어. 아하.
씻어야지 이렇게 하면서 <laughs> 왜 목을 꼬야 되니까.
아, 그거 짠하네요, 진짜.
네, 그거 짠하죠.
아.
아, 눈물 날 것 같아.
음성으로, 그러면 집에 들어가서 음성으로 약간 명령해서 불 켜지게 하고 이런 거 있거든요.
그 예전에 다 해봤는데요.
어.
일 년 하면 재미없어져요.
어.
탁 치면 불 꺼지고 탁 치면 불 꺼지고.
뭔들 안에 바뀌었어. 아니, 근데 저기 잠은 잘 드세요?
눕자마자 잠드는 스타일.
아니 그렇진 않은데 잠자면서 상상을 많이 해요. 예를 들면 오늘은 펜션을 한번 놀러 가는 상상을 해볼까?
어, 이상해. 어, 이거 진짜 이상한 것 같아.
이게 짠하네.
아니
그냥 펜션,
아, 이게 짠하네.
그래서
펜션 놀러 가면 되잖아요, 그냥.
형, 그건 진짜, 형, 그건 아니잖아요. 펜션은 그냥.
그러니까 이게 뭐냐,
놀러
아
모든 게 이게
가면 되지.
짠하네.
상상 안에서만 이루어지는 거잖아.
제가 꿈 이거
상상마당이네.
아이, 그건 뭐야, 그게.
아, 모든 게, 모든 게 상상에서 끝나잖아.
그게 이게 아 펜션이 무슨
거예요?
아.
뜻이냐면 저한테는 가끔씩 여행 떠나는 게 너무 좋거든요.
예.
이게 친구들이랑 같이 가는 그 상상을 하다 보니까 입가에 웃음도 지으면서 이러면서 자게 되는 거죠.
진짜 혼자.
야한 상상은 안 하시나요?
하겠지.
기본이지.
저 남자잖아요.
기본이지.
아니, 여행 안 가요, 여행?
이상한데? 혼자 가요.
혼자 가니 가.
혼자 가요?
예, 국내를 다 판 거예요. 그래서
음.
여행 많이 가야 돼.
국내 양평, 가평, 대부도, 제주도 이쪽이나 이런 펜션 쪽을 다 하면서 갑자기
음.
거기 혼자 간다고?
떠나요. 음.
혼자 펜션에?
예.
그 집이랑 똑같이 또, 또 누워서 상상하고 펜션에서 상상하는 거야.
아, 그 펜? 아니 아니 그게 아니라
아니 근데 아니 펜션에 혼자 가기가 좀 거기.
펜션에서 고독한 거지.
아, 펜션 아주머니들이 저랑 다 친하고 세 자매가 사시는데 그분들이 처음에는 우리가 예약할 때 여기 신승훈 씨 사무실이라고 얘기 안 했어요.
어.
딱 도착했더니 저희 콘서트를 계속 오셨던 팬이었던 거죠. 근데 왜 말씀 안 드렸냐고 디씨를 해줬을 텐데 그 다음부터는 거기 갈 때마다 공짜로 저를 해주시는 거예요.
아하.
그, 그분들 다 우리 콘서트 초대해가지고 제 콘서트 보시고. 그러니까 제가 혼자 가는 게 아니라 가면 그 펜션 주인분들이 계시는 거예요.
아니 그럼 바베큐도 해먹나요?
어, 거기 다 준비해 주죠.
혼자.
혼자서.
그러니까 야, 이, 아, 이건 진짜 아닌 것 같아.
우리라도 불러. 아유, 가서 고기라도 좀 먹게.
눈물 날 것 같아 진짜.
아, 아 그래?
아, 펜션 갈 때 좀 불러주세요.
그 사실 혼자 사는 사람들이 이제 그게 있잖아요. 그 밥 먹는 게 제일 이제 저기 한데 즉석밥 찬양론자로 음. 지금 현재는.
찬양이 아니라 정보가 많다 보니 예, 흰쌀밥이 제일 칼로리 높고요.
사실 요즘엔 좋아요 이게.
그렇죠, 그렇죠. 예.
발아현미부터 이제 오곡밥, 이제 흑미밥 가면서 이제 떨어져요, 칼로리 수가.
예. 예. 어.
이제 그래도 활동할 때 되면 다이어트도 해야 되니까 설렁탕을 시켰을 때는 혹시나 해가지고 발아현미나 오곡을 넣어봤거든요.
예. 아하.
아니에요.
아, 맛이 없구나.
그럼.
역시 설렁탕에는 하얀 조금 더 칼로리 있더라도 그거 먹어야 되고 강된장 비빔밥이나 이런 거 먹을 때 발아현미를 넣는데 그것도 아니에요.
아하. 아. 아.
그러니까 된장 쪽은 흑미밥이 좋고요.
아하. 이게 꿀팁이네, 꿀팁이야.
고추장 쪽은 발아현미 쪽이 좋고. 예.
꿀팁이야.
예, 맞아요, 이거.
이현우 씨가 마트에서 장 보는 팁이 있다고.
해산물 같은 거는 닫기 한 1시간 정도 전에 가면 한 오십 퍼센트 정도 싸게 살 수가 있거든요.
음, 그렇지. 버려야 되니까.
예, 예. 그리고 뭐 회 같은 경우는 이제 뭐 이렇게 떠놓은 상태에서 두 시간 지날 때마다 십오 퍼센트 계속 이렇게 깎아서.
아하.
맞아.
그러니까
그럼 일부러 저기 이제 뜬 거 보고 한 두 시간 기다리나요? 아, 그 정도까지는 아니죠.
그렇게 한가하지는 않고요.
아, 그 정도.
예. 뭐 있으면 사오고 뭐 이제.
딱 뜨는 거 보고 애들하고 노래방에서 놀다가.
어, 어.
<laughs>
케이윌 씨도 자취 경력이 십오 년이네요.
어우, 벌써 그렇게 됐어요?
제가 집에 한번 갔었어요.
그렇죠.
혼자 살면서 좀 가장 서러웠을 때가 언제입니까?
제가 예전에 자취를 처음에 고시원에서부터 시작을 했거든요.
아, 고시원.
돈이 없으니까 나갈 수가 없는 거예요. 근데 그럴 때 휴게실에 티비가 있었는데 거기서 누가 올려놔 하고 이렇게 티비를 보고 있었는데 한 세 시간 넘게 아무도 안 오는 거예요. 그래서 저 혼자 세 시간 동안 이렇게 티비를 보고 있다가 이걸 끄고 내려가서 그 침대에 딱 누워가지고 천장을 보는데 아. 왠지 모르겠는데 눈물이 팍 나더라고요. 네, 그때가 좀 기억이 나는 것 같아요.
나도 총각 때 아플 때 앓는 소리 있잖아요.
어.
그게 그게 내 귀로 들릴 때 너무 슬퍼.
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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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몸살 같은 거 올 때.
그때 성대모사에 좀 안 웃기게. 노인 흉내 잘하잖아, 노인 흉내, 노인 흉내.
즐겁게 아플 수 있겠는데.
아, 왜 이렇게 아픈 거야?
그래, 그래. 네. 아, 그런 거 왜 안 해?
아, 근데 진짜 그거 되게 슬퍼.
잘하는 건데.
막 진짜
아.
나도 혼자 살면서 건강 잘 지켜야 되겠구나.
혼자 살 때 이렇게.
아, 근데 우리 저 신승훈 씨가 이제 계속 곡을 쓰시는 거야.
네.
미발표곡이 한 오백 곡 정도.
와, 진짜?
예.
어.
그리고 저는 이제 후배들한테도 케이윌도 마찬가지고 이젠 가수 신승훈도 있지만 지금 프로듀서나 작곡가 신승훈도 되고 싶거든요.
아. 시작을 했죠, 사실.
그래서 아까도 규현 씨 보자마자 얘기했거든요. 내가 너한테 맞는 곡
음.
어울릴 것 같아.
있으면 꼭 써주겠다.
음.
제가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도 아, 까다로워요?
얘 은근 까다로워요. 예.
아니 아니 아니.
아, 종신이 형 여러 번 가게.
어.
종신이 형하고, 예.
내가 막 뭐 녹음기를 집어 던질 뻔했어요.
예. 종신이 형하고 거의, 예.
아니 근데 종신이 형은 너무하신 게 제가 그런 거 있잖아요.
까다로워.
형 곡 좀 써주세요. 그러면 어 알았어. 그럼 내가 너로 한번 곡 한번 써볼게 해서 며칠 뒤에 연락 오는 이런 게 있어야 되잖아요. 근데 형 곡 좀 하나 써주시면 안 돼? 어 알았어. 이거 네?
아, 준비된 작곡가 아니야.
아니 이게
아, 준비된 작곡가 아니야.
그러니까 얘가 외판으로 치면 가방에서 카탈로그를 빼면서 아, 손님 이거 어떠신가요?
어, 그럼.
아니 이게
이게 탁월한 선택이십니다. 막 이러면서.
제 맞춤형 느낌이 아니라 뭔가 갔다 온
아니 그럼
근데 거리에서도 그렇게 해서 준 거고.
거잖아요.
봐요.
그러니까 제 남아있는 돈가스 같은 개념이네.
케이윌은 노래할 때 처절 삼 단계가 있다고. 처절 일 단계.
아, 눈물 연못이라는 노래가 있고요.
네.
내가 사랑했던 너는 무엇이든지 깊이 생각하니까 아무 말도 하지 않고 그냥 멍하게 바라봐야 했던 것 나 후회할 거란 걸 알지만 음.
음.
이 정도?
자, 자 이 단계.
일 단계 좀 너무
네, 너무 길지 않나요?
줄여줘요.
내가 아까 중간에 끊으려고 음, 해줬거든요.
살짝 줄여줘요.
근데도 계속 끊으길래.
본인 노래는 본인이 판단해야죠.
예.
좀 줄여줘요.
우리, 우리도 뭐 이젠 그치겠지.
자, verse one은 잘라.
그렇게 생각하는데 생각보다 바로
바로 훅으로 바로 가죠.
아 그리고 그 다음 단계는 그립고 그립다.
예, 예.
그립고 그립다. 널 사랑한다, 널 사랑한다, 나에겐 하나뿐인 사람이여.
음.
그립고 그립고 그립다.
네.
그립고.
네.
예.
아, 제 노래 마무리 지어야 되잖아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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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단계를 보여주는 거잖아요.
지금 처절
아니 아니 내가 여기서 말도 못하고 지금.
처절을 보여줘야지.
야, 우리 되게 처절하지 않니? 자, 삼 단계를 더 세야 돼, 그러면.
내가 싫다라는 노래인데.
자.
네.
말도 안 되게 딴 사람을 사랑해봐. 내 사랑은 너, 너 하나뿐인데 네가 아닌 사람과
거기서부터 했었어요. 내 사랑은 너! 이거부터.
아니 앞에 뭐가 얘가 있어야지.
비싸고, 비싸고.
그렇지 않아?
아, 좋았어요, 좋았어요.
좋았어요, 좋았어요.
화해, 더 이게.
신승훈 씨.
네.
발라드 사 단계가 있다면서요?
예, 지금 처절 삼 단계라고 하잖아요.
발- 발라드 사 단계.
처절이라고 하는 거는 나누기가 좀 힘들어요. 그러니까 저는 이제 처절이 맨 마지막 단계고요.
아, 처음이 뭐예요?
애잔 있고 애틋한 게 있고 애절이 있고 처절이 있는 거예요.
애틋. 아, 애절 다음에 처절이.
다 슬픈 거야.
자, 이거 뭐 기타가 있으면 좀 보여줄 수가 있나요?
쓰리의 완초.
그 그죠, 그죠.
아, 형 이 기타 오랜만에 본다.
예, 이게
어, 이게 형이 방송 많이 들고 나오는 건데.
발라드 일 단계.
예, 그러니까 그냥 그대는 오늘도 내 맘속에 슬픈 그림을 그려주려고 이렇게 말하듯이.
애잔. 아, 애잔 안 해. 어, 애잔, 애잔, 애잔해.
애잔, 자, 이 단계.
애잔, 애잔.
이 단계가 애틋인데 애틋이 이제 I believe 같은 게 I believe 그댄 곁에 없지만
애틋하네.
이대로 이별은 아니겠죠. 이게 뭔가 좀 약간
그죠?
아,
그러니까 이제 발라드에서 좀 노래를 변했다.
예, 뭐, 예, 부르 부르는 거죠.
아,
근데 애절, 애절이
그다음에 애절, 애절로 가자.
애절이 좀, 예.
애절.
자, 삼 단계.
애절이 이제 그때 제 목소리도 바뀌어요. 약간 바이브레이션을 이제 좀, 좀 많이 쓰죠.
음.
그러니까 사랑해선 안 될 게 너무 많아.
아, 애절하다.
그래서 더욱 슬퍼지는 것 같아. 그 중에서 가장 슬픈 건 날 사랑하지 않는
아,
음.
그대.
아,
자, 애절.
처절이 뭐예요, 처절?
자, 이제 처절 가자.
처절이, 처절이 이제 제 노래 중에서는 널 사랑하니까라는 노래가 있어요. 이제 이거는 제가 만들어 놓고도 다시는 이런 노래 만들지 말아야 할 정도로 너무 음폭이 왔다 갔다 하거든요.
됐어. 처절은 좀 높아야죠.
그러니까요.
음, 높아야지.
이게 그러니까 이렇게 부를게요. 내가 싫어 이별을 했는지 다른 사랑이 있는지 이별을 준비해야 하는 날 슬프게 해.
음.
이렇게 하면서 처절한 거거든요.
어,
아하.
근데
마이너.
처절하다.
솔직히 요즘에는 케이윌이나 성시경 씨 같은 목소리, 규현이 같은 목소리가 애절이에요.
애절.
그것만으로도 사람들 되게 슬퍼하거든요. 근데 저나 윤종신 씨처럼 세상 너 이제는 그렇게 처절까지 가면 사람들이 약간
애절. 음,
<laughs> 우리 땐
거부해요.
부담스러워.
그랬지.
이런 노래는 이렇게 불러야 돼요. 그냥 세상 누구보다 더 난 널 알잖아.
지금 그렇게 부르고 있어요. 예.
예, 예.
힘이 없어서. 기운 빠져가지고. 예.
이번 신곡은 몇 단계야?
제 노래 중에서 가장 많은 사람들이 좋아했던 게 애절이더라고요. 그 요번에도 기존에 있었던 저희 팬들에 대한 고마움 때문에 다시 한번 선택을 했어요.
음.
애절
음, 삼
구 년
모드로.
단.
만에.
아, 애절.
그래서 제목이 이게 나예요라는 노래인데
예. 어허.
이게 나예요.
아, 이게 나예요.
예.
음. 그
이런 거야?
그렇죠, 이제.
옛날에 그 김동민 씨가 많이 하던 건데.
<laughs> 원래는 이게 뭐예요였다가
예, 어.
아, 이게 뭐?
음.
좀 놀림을 받을 것 같다는 거죠.
어, 어.
아, 이게 뭐예요? 이렇게 할까 봐.
어.
그래서 이게 나예요를 바꿨는데 이게 뭐예요? 잊으려고 잠을 청하고 다시 잊기 위해 눈 떠야 하는 아픈 나를 안아요.
음.
요런 예, 노래인데
아, 이게 뭐야? 야, 노래 참 좋다.
야, 이게
이게 뭐예요?
목소리가
나예요.
이게 나예요.
변하질 않네. 야.
야.
하세요.
신승훈 씨는 팬들도 이제 나이가 들어가면서 좀 바뀌죠.
바뀌죠.
예, 어, 뭐가 많이 바뀌었나요?
이제는 제 아직도 기억나는 팬 중에서 너무 웃겼던 팬이 있었는데 아파트에 살았었거든요.
이제 선물도 좀 달라지고.
그때 칠 층에. 근데 그때는 우유를 밑에다가 이렇게 이렇게 요만한 동그랗게 파일 있잖아요.
네네네.
그럼 거기다 우유 넣고 가잖아요.
예.
근데 봐라 막 뭐하라 막 이렇게 막 들리는 거예요. 사투리가. 네가 넣어봐 이러는 거예요.
경상도 쪽이구나.
그게 뭐냐면 이제 손을 거기다 넣어가지고 혹시나 그 슬리퍼나 뭐 아, 있나
신발 잡히면.
아,
니 넣어봐라 막 이러는 게 내가 난 문 안에 있고 팬들은 이제 상, 밖에 있잖아요. 근데 이게 손이 들어온 거예요.
어, 어.
근데 뭐 아무것도 없는데? 이런 거예요. 야, 뭐 하나 가져가야지 이렇게 했는데 슬리퍼를 하나 제 거를 살짝 놨더니
아, 좋구나.
가져갔구나.
이거를 딱 끝나가더니 야, 또 너 봐. 야, 네가 또 팔 길잖아. 또 한 명이 다른 팔이 쫙 들어왔어요. 근데 아, 배고파 죽겠네.
어, 어, 어.
빨리 그랬더니 내가 이제 옆에 또 우유가 아니 아니
밥을 줬어.
배고프니까.
우유가 있었어요.
어, 어.
우유. 우유 우유를 우유를 거기 놨어요.
우유를 줬어? 어, 어.
근데 딱 그러더니 그냥 어, 고맙게 먹으면 되는데 딸기가 아니네. 뭐 이렇게 뭐 이런 거 있잖아요.
신승훈 씨가 광고를 한 번도 안 찍었어요.
네.
야.
제의가 엄청 많았을 텐데.
광고에 대해서 민감하더라고.
네, 제일 많이 들어왔는데 그
근데 광고를 왜 안 하시지?
하신 것 같아요.
당시에 이문세 선배님도 그랬고 해라.
문수형 많이 찍었는데?
문수형 많이 찍었어요?
아, 그 전에 안 하셨어요.
음, 그때 안 하고.
티비도 많이 안 하시고. 그리고
아니 근데 저 조용필 씨도 저기 옛날에 그저 보림류 해가지고 막 그런 것도 하고 다 했는데.
아, 했죠, 했죠. 예.
조용필 형은 영화도 하시고.
그러니까.
아니 그때는 무슨 고집인지 모르겠는데 음악 하는 사람이 노래 끝나자마자 다 바로 씨에프가 아이스크림 먹고 막 맛있어요 하면서 이런 거 게 좀 싫어.
구십
약간
아니, 아니, 아니,
년대는,
이상한
아니, 아니.
구십 년대는 좀 그런 분위기 있었어.
이상한 게 있었어.
신승훈 씨는
있었어요. 나중에 커피가 들어오면 한 번 할 생각이 있었어요. 왜냐 안성기 선배님 했던 것도 있고
어, 커피는 괜찮은데.
그 당시는 안성기 씨가 이제 독점이었으니까.
하니까. <clears throat> 그래서 이제 그 다음에 살짝 넘어올 뻔한 적이 있었는데 갑자기 한석규 씨가 나타났어요.
그러니까.
이현우 씨는 씨에프 하나를 지금 십삼 년째 찍고 계시다면서요?
어, 진짜?
어?
아,
아, 씨에프는 아니고요. 그냥 그 화보, 화보를 계속
화보?
아 어느 업체가 이렇게
그, 예.
어떤 거예요?
전폭적으로 밀어주고 있죠?
<laughs> 아니, 근데 워낙 그 업체랑 처음에 시작했을 때부터 계속 좋은 관계를 맺고 있어서
아,
어.
어떤 업체예요?
의류, 의류인데, 예, 의류 계속 광고 모델로 십삼 년째 지금 하고
어떤? 의류.
근데 거기선 왜 계속 꾸준히?
있습니다. 자세한 이유는 모르겠어요. 근데 일단 뭐 저에 대해서 굉장히 좋은 호감을 갖고 계시고 사장님도 딱 그냥 촬영할 때만 잠깐 얼굴 뵙고 그 이후엔 뵌
아하.
이게 약간 정으로 가는 광고주들이 있더라고.
적이 없어요. 정으로. 네, 그대로 가고 있습니다.
아니 그럼 저기 거기 옷을 입었다 생각하고 좀 모델 포즈 한 번만 좀 줘주시면 안 돼요?
뭐 이런 거. 뭐, 뭐 약간 이렇게 약간의 동작이 있어야 돼. 이게 밋밋하게 하면은 그림이 안 좋으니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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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네, 뭐 이래 봐.
약간은 뭐 걸어가다 이렇게 뒤돌아본다든지 뭐 이런 거 있잖아요. 뭐 이런 거.
어, 어.
어.
아, 손가락은 항상 예.
뭐 이런 거. 아, 이게 손가락이 좀 있어야지. 한 손, 한 손에
예.
아, 본인의 어떤 그 저기 킬러 포즈는 뭔가요?
집어넣고.
저는 항상 이거거든요. 이거나 이거.
아.
저, 저는 이거예요.
어, 아, 정말.
어, 어, 좋네요.
네.
아, 포즈
아, 이거, 이거.
어,
이거 여기 딱 약간 프로필 나오면서 어깨 약간 그 역동적이게 하면서
괜찮은데.
어. 어.
조금 점잖으면서.
네.